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도당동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이 현장은 포룸 현장으로 분양가가 너무나 저렴하게 나왔다고 해서 제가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포룸 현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 현장은 포룸 현장인데도 불구하고 분양가도 너무나 착하게 나왔고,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요 한 세대가 또 특가로 더욱더 저렴하게 나왔다고 해서 한 번 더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4억대로 분양되어지고 있는데 이 세대는 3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포룸입니다. 실입주금 또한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오실 수 있는데요. 실입주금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만 준비하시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주차 공간도 자주식으로 지상 1층에 넉넉하게 공간 확보되어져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네 자체도 굉장히 조용한 주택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세권도 굉장히 우수한데요. 초, 중, 고 다 인접해 있고 도보로 통학 가능하다는 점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 두신 부모님들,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7호선 부천종합운동장역, 그리고 춘의역, 그리고 서해선 원종역까지 이용 가능한 역세권이라는 점까지도 이 현장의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세 개의 노선 다 이용 가능하다는 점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의 인프라 그만큼 훌륭한 현장입니다. 실평수 28평의 굉장히 넓은 포룸으로 제가 그러면 전실부터 하나씩 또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일단 화이트 톤으로 엄청 깔끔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총 6칸으로 신발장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고요. 네, 매립 선반까지 있어서 자주 쓰시는 물품 여기 두셔서 이제 외출하실 때 잊지 않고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키 큰 신발장도 있어서 여기다가 또 신발 공간 여유 있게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또 띄움 시공까지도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여기도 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진 전실입니다. 네, 그럼 사면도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폭 4,300이나 나오네요. 역시 정말 넓은 거실인데요. 거실 폭 사이즈만큼 가시거리 넓다는 거 설명 한 번 더 드리고요. 여기 앞에 DP된 대로 이렇게 4인용 소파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아트홀에는 한 75인치, 80인치 대형 TV 설치하셔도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가시거리 그만큼 넓다 보니까 대형 TV 설치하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펜던트 조명도 아주 예쁘게 잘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이 꼼꼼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뒤편의 창도 크게 잘 시공된 모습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쫀쫀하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그러면 맞은편 주방 소개 이어서 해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형식으로 동선이 잘 짜져 있는데요. 주방 동선 굉장히 길게 잘 짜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하시기에 너무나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위에 상부장, 하부장 이 정도면 이제 그릇이라든지 식기구 충분히 보관 가능하시겠죠? 그리고 3구 가스 쿡탑 시공 잘 되어져 있고요. 후드까지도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다 조리 공간이에요. 요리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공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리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또 싱크볼 공간도 넉넉하게 잘 놔져 있습니다. 선반까지도 잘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주방 환기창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냄새 이런 거 나실까 봐 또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또 냉장고 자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3단 냉장고 정도는 충분히 확보되는 냉장고 공간 된다는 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식탁 자리가 이렇게 아예 만들어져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딱 되어져 있다. 고정으로 딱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4인용으로 쓰셔도 충분할 만한 그런 식탁 공간입니다. 의자만 4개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펜던트 조명도 아주 고급지게 잘 나져 있죠. 그리고 아래도, 요 식탁 아래도 또 수납 공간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메인 안방 또 소개 이어서 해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2500, 3400의 폭이 나오네요. 넓은 사이즈의 안방이고요. 안방 창 역시 크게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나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DP된 대로 큰 킹사이즈 침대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또 이렇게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설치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따로 옷장 두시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옷만 두시면 좋겠죠. 그러면 안방 욕실 소개 이어서 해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은 사이즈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환기창까지 있어서 환기까지 잘 되는 안방 욕실이고요. 서랍장, 변기, 그리고 거울, 세면대 있을 건 다 갖춘 안방 욕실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두 번째 방 보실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2600, 2600의 폭이 나오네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온 편인데요. 두 번째 방은 자녀가 있다고 하시면 자녀방으로 예쁘게 꾸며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DP된 대로 서랍장 두시고 장난감, 책상 이렇게 놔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침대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사이즈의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이 또 따로 이렇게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네, 수전이 양쪽으로 나져 있어서 세탁기 원하시는 위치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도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보일러까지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네요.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2300, 2500의 폭이 나오네요. 세 번째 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자녀가 또 있다고 하시면 세 번째 방도 자녀방으로 예쁘게 꾸며주셔도 좋고, 아니면 서재방으로 꾸미셔도 좋고, 네, 아니시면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환기창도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 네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 네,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은 3200, 2700의 폭이 나오는데요. 마지막 방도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온 편입니다. 환기창도 크게 잘 나져 있고요. 자녀가 많으시다 하시면 여기도 자녀방으로 꾸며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킹 사이즈의 침대를 두셔도 좋을 만한 그런 넉넉한 방 사이즈라는 거 설명해 드리고요. 네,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넉넉한 방입니다. 그러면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 물튀김이 적게 도와주는 파티션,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거울이 부착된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넉넉한 사이즈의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네, 실평수 한 28평 정도 되는 넓은 사이즈의 포룸 보고 계시는데요. 위치적으로도 더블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넓은 장소 찾으시는 분들, 방 개수가 많이 필요하셨던 분들에게는 이 현장 정말로 추천해 드리고요. 포룸인데도 굉장히 비쌌던 분들에게는 이 현장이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분양가 너무나도 착하게 잘 나온 현장입니다. 원래 기존 분양가에서도 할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요 딱 한 세대 한해서만 더 특가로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포룸인데 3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이고 실입주금도 3천만 원만 준비하시면 충분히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